자, 또 다른 한 주가 왔습니다. 오늘은 hotfix가 진행이 됐고 이번 주는 황혼전 보상 두 배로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주 황혼전 난이도는 좀 난이도가 높아서 좀 걸려요. 뭐 어쨌든 정보 시작합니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에버버스부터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 사자 조련사라는 경이 감정표현입니다. 지속형 감정표현이죠. 평범... 뭐야 이거 채찍 왜 이래? 다음은 실용적인 해리어라는 함선입니다. 생긴 건 밀리터리에 나올 것 것처럼 생겨가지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은 아바타 같기도? 다음은 전설 안료 크롬스톡입니다. 각양각색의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죠. 하지만 한 가지 색상을 찾으신다면은 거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광휘가루 칸으로 넘어가면은 전설 감정표현 집단 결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중 인원 전용 감정표현이고 단발성 감정표현입니다. 이거 보면은 뭐 옛날 엑스박스 광고가 생각이 나요. 다음은 경이 의체인 폐품 처리장 의체입니다. 폐품 처리장 세트가 다시 등장했어요. 만약 이 세트를 모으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다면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경이 참새 크게 한방입니다. 그냥 평범한 경이 참새처럼 보여요. 뭐 이런 거 볼 때면은 과거의 고통같이 참새 타는 레이드가 있으... 아 잠깐, 얘도 포함되나? 다음은 이번 시즌 에버버스 세트인 네메아 세트의 머리 장식입니다. 네메아 세트 모으시는 분들이 하면은 필구겠죠. 다음은 전설 감정표현 멀리 바라보기입니다. 지속형 감정표현인데 분명 저는 눈을 가리는 머리를 썼는데 어떻게 감정표현에 눈이 있죠? 이것이 황금기술인가요? 마지막 판매 상품은 경이 추적 소총 애거의 홀 장식인 규칙의 상징입니다. 흰색으로 색상을 변경만 시켜주는 장식인데 이거 그냥 시즌 장식이나 퀘스트 보상으로 줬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크리우스처럼. 다음은 전설 방어구입니다. 좋은 전설 방어구 기준을 총합 스탯 육십 이상으로 잡았을 경우 워록이 자발라를 통해서 기동성, 의지가 십육, 생존력이 십삼으로 총합 육십에 팔 방어구를 구매할 수 있고, 안전장치를 통해서 기동성이 이십육, 의지가 십육, 지능이 십이인 다리 방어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장비 모두 다 실화의 장에서 높은 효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에이다가 판매하는 상품은 헌터는 복합도로 세트, 워록은 고결한 강박 세트, 타이탄은 파괴 강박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밴시 무기입니다. 물리 무기는 자동소총, 거짓된 약속, 저격총, 긴 그림자, 에너지 무기로는 전기 핸드 캐논, 야수의 본능, 전기 자동소총, 숫자, 중화기 무기는 공허유탄, 베린저의 기억, 공허유탄, 기억금지를 가져왔습니다. 살펴볼만한 거는 긴 그림자가 스냅샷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란의 장에서 무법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브이에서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스냅샷은 어디에서도 뭐 좋기 때문에 저격총이 급하신 분들은 한번 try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레이드입니다. 유리금고는 몰아내기로 챌린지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시간 무기는 핸드 캐논입니다. 인기가 많은 무기죠. 딥스톤 무덤은 붉은 방랑자로 챌린지가 진행이 되고 구원의 정원은 정상을 향해로 챌린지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원 챌린지 현상금은 마녀 찾아내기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황혼전입니다. 이번 주 황혼전은 텅 빈 본거지입니다. 어휴. 옵션은 스크랩을 만드는 옵션과 과부하, 저지불가 용사가 출현하고 얻어맞는 시공과 방사 피해가 증가합니다. 이번 주 무기는 산탄총과 자동소총입니다. 그리고 텅 빈 본거지이기 때문에 정신 왜곡자의 야망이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황혼전 보상이 두 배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파밍하실 분들은 각 잡고 열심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국 사냥은 전사로 진행이 됩니다. 과부하와 보호막 용사가 나오는 건 똑같죠. 하지만 이번에는 체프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이번 주 엑소 도전은 민첩으로 진행이 됩니다. 유로파 컨텐츠를 언급했으니까 더 말하면은 이번 주 override는 유로파에서 진행이 됩니다. 신화의 장 로테이션은 속어로 진행이 됩니다. 모두들 로켓 들고 뛸 준비하세요. 다음은 오늘자 잊혀진 구역입니다. 둘 다 달이 있고 전설 난이도는 계시에서 진행이 되고 마스터 난이도는 작업자 숙소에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최고급 강력한 장비 출처를 살펴보면은 유산 컨텐츠로는 선각자, 예지, 이번 시즌 컨텐츠는 조각난 영역에서 용사 네 마리 처치, 빛의 저편 컨텐츠로는 제국사냥 마스터, 엑소 도전, 새로운 빛 유저 컨텐츠로는 예언, 일반 활동 세 번 하기, 황혼전 십만 점, 그리고 유리금고입니다. 강력한 장비 출처로 넘어가면은 유산 컨텐츠로 전장, override 삼 회 완료, 사냥 오 회 완료, 그리고 최후의 일격, 이번 시즌 컨텐츠로는 천체 향료 최대 아홉 번 완료, 나침반 현상금 팔 회 완료, 빛의 저편 컨텐츠로는 제국 사냥 현상금, 딥스톤 무덤, 시공으로 백 명 처치, 그리고 바릭스 현상금 팔 회 완료, 새로운 빛 컨텐츠로는 황혼전 활동 완료, 영광 컨텐츠 칠 라운드 승리하기, 일반 활동 현상금, 밴시 활동 현상금 팔 회 완료하기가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승천 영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